TV 서진. 오늘은 저희 함께 할머니 왔는데 아빠가 저기서 자고 있어요. 한번 밖에서 저희 강아지 소개해볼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진짜 활창하고요, 지금. 내려가면 저희 강아지가 있죠. <coughs> 이름은 상근이에요. 우리 몽몽이 여기서 뭐했죠? 귀엽죠? 엄마 손, 그렇지. 안 돼. 어구, 상근이. 야, 그렇게 완전 편하게 하지 어떡하냐? 뭐 귀여운 거. 상근이 손! 옳지, 손 됐다. 귀여운 둥이. 참. 우리 귀염둥이. 아이고. 안 돼. 좋아 죽어요, 상근이. 봐봐요, 상근이 이렇게 만지다가 가려고 하면 딱 일어난대요. 일은 그쵸, 딱 일어나서. 그리고 얘는 산책 워낙 좋아하는 게요. 뭐야? 산책 끈을 잡았어요. 산책 끈 잡으면 이래요. 산책. 갸우뚱한 봤나요? 산책? 산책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엄마 뽀뽀. 엄마 뽀뽀. 엄마 뽀뽀했죠. 저거 닭도 있는데. 눈이 진짜 초롱해. 이거 이렇게 철로, 진짜 강력한 철로 만들었어요. 아니, 잠시만 타임. 이렇게 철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얘 집이에요. 거기가 저희 할머니 마당은 이래요. 엄마 갈게? 엄마 갈게? 엄마 갈게? 이렇게 만들게? 상근이한테 인사. 안 졸려. 갈게, 엄마. 이렇게 해서 상근이 소개했고요. 닭은 저기 있죠? 닭 보이죠? <coughs> 안녕, 상근. 이렇게 해서 강아지 소개했습니다.